챙겨야 될 애들이 많습니다. 됐습니다. 제 유튜브는 이렇게 자유롭게 그냥 시작됩니다. 바로.
아, 그거 어떻게 해.
<laughs> 어떻게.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떨려, 떨려. 떨리십니까?
아, 예.
자, 대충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이 마이크로 켰고요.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 되는 겁니다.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주십시오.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봐야 돼요? 아니면 여기 봐야 돼요?
<laughs> 일단 연습이니까 인사하실 때는 이쪽을 보시고 해주실게요.
아, 예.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허리에 차시겠습니까? 이렇게 차시면 됩니다. 자, 편집점을 위해서 한번 박수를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박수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팔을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요.
아,
자, 큐 합니다. 안녕하세요 할게요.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는 작은 아씨들 공방입니다. 키가 크신가요?
아니요, 작습니다.
저도 작습니다. <laughs> 우리는 누구죠?
작은 아씨.
작은 아씨들의 공방에 놀러 왔는데요. 오늘 촬영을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선생님 뭐를 만들어 주는 걸 가르쳐 주신다고요?
예, 오늘 신생아 대바늘 모자뜨기를 하려고 합니다.
와, 이게 원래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수업이 대면 수업이 있었대요.
네.
20분의 공동체 분들에게 요거를 만드는 걸 3시간 동안 강의를 하는 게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예. 무산됐습니다.
<laughs> 무산됐습니다. 비대면으로 이렇게 전환되었습니다.
아, 맞아요.
무산까지는 아니고 <laughs> 하긴 하는 거니까.
아니요, <laughs> 맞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찍으러 공방에 왔는데요. <gasps> 와, 이 인형이 다 이게 얼마치입니까, 선생님?
가격을 매길 수가 없네요.
매길 수가 없어요. 팔기 싫으시죠? 저거 다 사간다고 하면.
조금 찔끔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laughs> 네, 예.
예전에 어떤 공방에서 제가 너무 예쁜 인형을 이렇게 액자에다가 넣어놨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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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이렇게 주세요 했어요.
네네.
그랬더니 뭐라 했을까요? 안 팔고 싶대. <laughs> 너무 소중한 애들이라 또 그렇게 나오기가 힘들 거라고.
네, 예. 네네.
그래서 아니 그럼 왜 걸어놨냐 그랬더니 은경아 그거 사가지 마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아, 네.
선생님도 그러십니까?
어, 왜냐면은 첫 아이가 애틋하고 정이 더 가듯이 이제 첫 작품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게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좀 두 개, 세 개 만들어져 있는 거는 좀 이렇게 팔기가 쉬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예.
하나만 있는 것들은.
예, 그래서 또 강사들한테 수업을 할 때는 샘플이 있어야 또 수업하기가 또 편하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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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제는 만약에 이제 사가시면은 그 패키지를 또 저기 뭐야 만들어서 놔야 되는데 안 해놓으면은 수업할 때 조금 예, 강사분들이 보고 해야 되니까.
그걸 또 만들어야 되잖아. 불안. 맞아요. 그렇대. 그래서 안 팔더라고요. <laughs> 자기 소개 좀, 선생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가양동에서 작은 아씨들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작은 아씨 박정아입니다.
오! 아니, 헤어스타일은 오늘 방송이라서 이렇게 하고 오신 건가요? 원래 이렇게 하고 다니시나요?
원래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아, 진짜요?
네네.
어머, 너무 귀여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형 같으셔가지고 제가 처음 배웠거든요, 오늘. 근데 선생님 인형 같아요. 제가 막 그랬거든요. <gasps> 진짜 공방이 대로변에 있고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게 생겼는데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편인가요?
예, 예, 예.
많이 오시고.
지나가시다가 이제 궁금하셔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아, 수강료는 어떻게 됩니까?
수강료는 이 품목마다 다 달라서, 아, 저 혹 이렇게 컨츄리 인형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에, 아니, 한 달에 10만 원씩이요.
네. 아, 진짜요?
예.
몇 작품을 할 수 있습니까?
한 달에 세 작품까지 할 수 있고, 일주일에 2번 정도 오시는 거고요.
<gasps> 오, 진짜요?
예.
저 오겠습니다.
아, 예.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체결! 계약 체결! <laughs> 여기 이제 맨날 오는 걸로 해갖고 저를 닮은 인형.
네. 인형은 만드시면 완성하고 보면은 본인들 다 닮는 것 같아요.
<gasps> 맞아요.
예.
에이, 막 여기 이렇게 칠하고 눈 이렇게 하고 하면은.
예. 똑같은 재료인데 딱 만드시는 분에 따라서 성향이 인형들이 분위기도 바뀌는 것 같아요. 예.
폴카 언니 인형. 예전에 하나 만든 게 있었는데 초록색 원피스 입고 있거든요.
네네. 예.
맨날 이렇게 막 산발을 해가지고 <laughs> 누워있어. 왜냐면 자꾸 여기저기다 놓고 다녀가지고 애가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 예.
머리가 부글부글 해가지고.
아, 어, 어, 어.
그래서 좀 깨끗한 애를 <laughs> 이렇게 정돈된 애기를 하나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선생님, 요거 이제 요거를 만들 때 주의사항 어떻게 하는 게 좋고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지요?
음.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몇 끝에서 이제 코를 잡는데, 코 잡는 거는 이제 좀 쉬워요. 근데 이제 뜨시다 보면은 코를 빠뜨릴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코를 빠뜨리면은 나중에 이게 풀리기 때문에 코를 안 빠뜨리고 잘 뜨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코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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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가지고 스물 몇 번, 몇 단을 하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쭉 한번 설명을 해봐 주십시오.
어,
1단부터 25단까지 떠야 되는 거예요?
네네.
25바퀴를 돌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gasps> 오래 걸리겠는데?
그래서 1단에서 7단까지는 그냥 겉뜨기만 해서 이제 간단하게 갖다뜨기를 하시고요.
네. 네.
8단부터 18단까지는 이렇게 겉뜨기와 안뜨기를 번갈아 한 줄 한 줄 해가면서 메리아스 뜨기를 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19단에서는 코를 줄일 거예요.
음.
이제 모자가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삼각형을 이루기 때문에 그때 이제 19단부터는 코를 줄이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는 주의가 좀 필요하시겠죠?
음. 네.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는 겉뜨기와 안뜨기를 하면 이게 코를 줄여가면서 그거를 반복하다가 나중에 끝에 가서는 5코가 남아요.
음.
그럼 거기서 이제는 마무리를 해가지고
음. 음.
돗바늘을 이용해가지고 완성을 하면 돼, 바느질해서 완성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저쪽 커피숍 카페 공방 같은 데서 이거 뜨는 걸 배웠거든요.
네네.
이거 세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맞아요.
옷핀으로 이렇게 꽂아서 막 와서 또 다시 찾고 했는데 자꾸 딴짓을 하게 되잖아요.
아, 예. 잠깐 생각에 코를 3개 세는 거 잊어먹죠.
근데 막 반드시 나가고 3번 가서 한 번 하라고 했는데 4번 가서 한 번씩 하는 거지.
예, 예.
끝에 가면 막 뭐가 남고.
아, 그래서 이게 여기 단 줄이는 데서 좀 쉽게 줄일 수 있도록 제가 해놨어요.
네. 네.
예.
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이걸 3시간이나 해야 된다니. 저 영상은 짧게 가겠습니다. <laughs> 10분 만에. 10분 만에 만드는 걸로.
아, 예.
예? 제발 10분 만에 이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10분 만에 안 나온다는 게 문제죠. 그리고 이게 지금 애기 거잖아요.
맞아요.
44코?
네네, 44코요.
근데 어른 거는 몇 코 정도를?
72, 80 정도, 그러니까 머리 둘레에 따라 다른데, 예.
지금 오실 카메라 선생님은 한 우리가 70 몇 개면 100개 정도 뜨셔야 되는 분이 오시거든요.
어른들은 저 같은 두상 같은 경우는 좀 머리가 이렇게 얼굴은 커 보여도 이 두상은 작아요.
네네네.
그래서 한 78코 정도 하면 될 거, 네, 돼요.
네.
근데 이제 그보다 더, 좀 더, 조금 더 하셔야 되겠죠.
크신 분들은 이렇게 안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작게 하면.
어, <laughs> 예.
그죠?
아, 근데 이게, 털실은 솔직히 알다시피 약간 탄성이 있잖아요.
늘어나요.
그래서,
이거 선생님 머리에 맞습니까?
조금 들어가요.
<laughs> 저는 안 들어가던데. 한번 넣어주십시오.
조금 더, 저기, 아니요.
<laughs> 나 이거 넣어볼 거야.
안 되는데?
아니, 이거를 이렇게 팍 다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올려놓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은 좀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크리스마스 느낌이다. 크리스마스 느낌.
예, 그렇게 해서 꽂아보다. 예, 예, 귀엽습니다.
산타 언니 같지 않습니까?
<laughs>
빨간색이면 산타 언니가 되는 거죠. 이게 험난한 여정이 보입니다. 이거. <laughs> 보기만 해도 멀미가 나는데요, 이거.
아, 제가 그래서 멀미 안 나게 해드릴 겁니다.
네.
<laughs>
<laughs> 나는 5단, 4단 하다가 막 어디 튈 데 없나, <laughs> 갔다 올 데 없나 이러고 돌아다닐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 박스를 만든 이유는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네. 맞아.
자, 집에서 하실 경우에 연필하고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요.
체크. 맞아. 네.
그리고 이 네모칸에다가 다 한 단 뜨면은 체크, 한 단 뜨면은 체크. 제가 어디를 갔다 와도 그 체크가 있어요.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제가 네모칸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그러고요.
아.
그렇고요.
네네네.
그러고 제가 색깔을 넣어드렸어요. 그 네모칸에다가.
네네. 아.
그거는 겉뜨기 옆에 보시면은 그림이 있어요.
네.
노란색에는 겉뜨기, 안뜨기는 보라색입니다.
색이 다르네.
그래서 하시기가 너무 편하실 거예요.
아하. 문제는 겉뜨기 안뜨기가 뭔지를 몰라. <laughs>
아, 그거는 이제는 하시면서 그러고 그림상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봐도 모르겠다.
네. 네.
그러면은 그림을 참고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는 그림을 봐도 몰라.
아, 그래요?
<laughs> 그게 문제예요.
그러면 나머지 공부하셔야 돼요.
저 그쵸. 나 험난한 여정이 저희 지금 이제 조명빨 받는 걸로.
예.
예쁜가요? 저희 뷰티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조명.
맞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쪽에 하나 더 놔야 되는데 제가 부러뜨렸어. 차에 팍 실었더니 딱 부러졌어요.
어,
어떡하면 좋아. 예쁘게 보여야 돼.
이게 하나가 더 필요하십니까?
네. 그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팅팅 감으려고요. 이따가.
아니, 필요하시면은 집에서 갖고 오라 그래요.
또 있으세요? 아, 우리 집에서?
아니, 우리 집에서.
아, 집에 있으세요?
예.
저걸로 해보죠 뭐. 스카치 테이프로 감아서.
아들이.
일단 요거는 선생님 예쁘게 해드리는 조명인데 <laughs> 내 조명이 없잖아요 지금.
아, <laughs> 그래서요, 지금.
불만이야.
그래서 어떻게 구해볼까 싶어서.
아, 아닙니다. 저기 있고 오실 선생님이 또 가져오실 겁니다. 네, 오늘 작은 아씨들 공방 신생아 대바늘 모자뜨기 44코로 시작되고 대바늘은 8mm 그리고 사이즈는 37에서 15. 요렇게 이따가 이제 저희가 정식으로 방송 찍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유튜브 제 폴카 언니 유튜브용이고, 문제는 폴카 언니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좀 눌러달라고 구독자님들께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예.
제 구독자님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서 폴카님들 해주시면 되거든요. 보통 그런 거 많이 보셨죠? 해달라고 하는 거. <laughs> 갑자기 떨으셔가지고. <laughs> 왜 내중 지금까지 안 떠셨잖아요. 왜 갑자기 떠시고. 그런
인위적인 거 할 때는 좀 떨려. <laughs>
<laughs> 인위적인 거. 갑자기 막 긴장을 하시는 게 보이시는데요? 선생님?
폴카님들
네. 어머, 폴카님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뿅뿅.
<laughs>
곧, 작은 아씨들 공방도 유튜브 하셔야죠.
예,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그냥 찍으시면 다 봅니다.
네네.
특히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은 그거 2시간, 3시간도 다 쳐다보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치? 왜냐면 저도 처음에 이렇게 티코스터 이런 거 뜰 때 계속 그 20분짜리 쳐다봤거든요.
네네네. 아, 그러셨구나.
네네. 그러니까 작은 아씨들 공방, 그리고 제가 가수 윤영신 언니도 400명이었다가 지금 1300명 구독자가 되셨고요.
그래.
편집하는 것 좀 연습하시고 이렇게 찍는 것 좀 자연스럽게 연습하시면 금방 늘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작은 아씨들 공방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뭐라고 부르실 건가요? 아씨님들,
그렇죠.
작은 아씨님들.
제가 작은 아씨니까.
큰 사람은 못 봅니까 이거?
아, 크신 분들은 조금 줄여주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작은 아씨들. 근데 정작 여기 작은 아씨들 분들은 없어요?
작은 아씨들이 없어요?
네. 있나?
여기 작은 아씨 여기 이렇게 앉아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작은 아씨 세대.
코 올리는 아저씨. 세대. 그렇군요. N도 있어요, 여기.
네.
와.
N 가방.
여러분, 이런 거
우리 어렸을 때 TV에서 많이 보고, 열일 팬이었잖아요.
다 맞아.
예.
N의 팬들이 엄청 많대요.
예, 맞아요.
어떤 커피숍 가면은 다 N이야.
네, 맞아요.
N 카페 이렇게 있어요.
저 우리 프리마켓 나가도 이렇게 N 제품이 좀 많이 나가요.
네네.
그러고요. 한 4, 50대이신 분들이 많이들 구매해 가세요.
요런 가방은 얼마입니까?
이 가방은 78,000원이에요.
78,000원.
예, 끈까지.
아, 끈도 이렇게 해주시고.
네, 네, 네.
그리고 이걸 하나하나 여기다 또 스티치를 다 하셨단 말이에요.
네네.
왜 하시는 거예요? 그냥 그림을 내비두지.
하는 이유는요.
네.
딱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그림이 입체적으로 올라와 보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효과를 더 주기 위해서. 그러고 퀼팅을 안 하면은 가방이 안하고 겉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노는데 퀼팅을 해주면은 견고하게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더 훨씬 더 튼튼하죠.
움직이는구나. 네. 아하, 그렇군요.
다 이유가 있어.
예.
이게 사가는 입장에서는 이게 훨씬 예쁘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건 만들어 봤잖아요.
네네. 네네.
하는 입장에서는 이걸 왜 <laughs> 하는 거야.
어, 이거 왜 하는 거야?
네.
힘든데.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말지.
힘들어요. 끝만 달면 되지.
어, 어.
왜 이걸 다 하라는 거야.
근데 하고 나면은 만족도가 높아요.
맞아요.
예.
그러네, 진짜. 이게 뽕싱뽕싱 볼록볼록 하니까 훨씬 더 만지고 싶고, 이게 밋밋했으면 별로 만지고 싶은 생각은 들지 않을 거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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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근데 이게 입체감이 있으니까 아플리케 타는 느낌도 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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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 들게.
맞아요, 맞아요. 떼서 붙인 것 같은. 예쁩니다.
아, 아, 예.
만져만 볼게요. <laughs> 안 사가면 삐지는 거 아니시죠?
<laughs>
진짜. 이거 만져보면 사야 되는 겁니까? 아, 이 친구 이름이 뭐였더라?
다이애나.
다이애나.
아, 친구, 앤 친구, 예.
오, <gasps> 예뻐.
네.
저는 앤을 닮았습니까? 다이애나를 닮았습니까?
다이애나.
다이애나 닮았죠. 예뻐.
음. 딱 이미지가 맞.
다이애나. 아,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N만 이렇게 저희 제품은 N만 이렇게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다이애나하고 N하고 같이 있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N하고 다이애나를 이렇게 앞뒤로 해서 자기가 선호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네. 들고 다니. 나는 이걸 사면은 이렇게 들고 다니는 다이애나.
<laughs> 맞아요.
내가 얘야. 이렇게 하면서.
닮았어요. <laughs>
오, 이쁘다. 여기는 선생님 주소랑 이런 정보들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찾아오면 되고, 또 오면은 뭐를 해갖고 오시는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십시오.
여기는,
작은 아씨들 공방이라고 치면은 그냥 막 나옵니까?
아, 예. 네이버에 나옵니다. 위치 정보 뜹니다. 예.
오. 그러면은 미리 전화를 해서 저 수강하고 싶어요. 언제 계신가요? 라고 여쭤보고 와야겠죠?
아, 예. 그러는 게 나을 거예요. 제가 외부에 나가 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러고, 수강하시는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1대1 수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피해서 이렇게 상담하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맞아요.
예.
저 일주일에 2번 오겠습니다. 10만 원.
네. 기다리겠습니다.
작품 3개 만들어가지고. <laughs> 다이애나를 만들겠어. 다이애나 만드는 건 더 비싼 거 아닙니까, 선생님?
다이애나 이런 같은 킬트 같은 경우는, 예, 좀 아니, 저렴합니다.
더 비쌉니까? 저렴합니까?
예, 예.
여러분, 곧 다이애나를 만드는 폴카 언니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제가 선생님 말씀들을 잘 안 듣는 편이야. <laughs> 이거 하라고 하면 빼먹고 막 하다 말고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많이 혼내십니까?
음, 음,
선생님?
제가 봤을 때 꼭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되는 거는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음.
저
제가 안 해도 될 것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의사에 의해서 참고를 하지만 이거는 꼭 해야 될 부분은 하셔야죠.
패스. 맞아.
음,
저거 다이애나 해야 되는데 스티치가 하기 귀찮아서 조금 안 했어.
음, 음, 음.
그러면은 혼내실 거죠?
아, 혼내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하게 하죠.
<laughs> 안 하냐 막 이러면서 막 송곳 들고 안 할 거예요? 막 이렇게 하십니까?
아, 그렇게는 안 합니다.
하게 만드시는. 제가 아무튼 이렇게 좋은 곳을 알게 돼가지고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도 폴카 언니 만나서 좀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유튜브를 하시면 보통 별명이 있어요.
예, 예.
뭐라고 하나 지으셔야 됩니다. 이름을.
작은 아씨 하면 안 됩니다.
작은 아씨?
예, 예.
아, 작은 아씨 좋습니다.
그냥 닉네임으로 그냥 밀고 나갑니다.
간판과 이름이 똑같이. 하긴 저가 폴카닷이 저희 회사 이름인데 폴카 언니거든요.
아,
그런데 폴카닷은 원래 물방울, 땡땡이 물방울 무늬가 폴카닷이라는 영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모르셨죠?
몰랐어요.
이제 앞으로 땡땡이를 볼 때마다 다 저를 생각나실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아, 폴카닷이 땡땡이다 라고 알고 계시거든요.
어, 예, 예.
작은 아씨, 뭔가 이렇게 인형 같은 걸 보면 이제 선생님이 우리 작은 아씨 막 이러면서 생각이 나겠죠?
네. 어, 예. 예, 그래.
근데 전국에 작은 아씨 공방이 많을 거예요, 선생님.
어, 제가 알기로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없었거든요.
네, 많죠.
근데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게 폴카 언니는 전국에 없어 거의.
예, 예.
근데 작은 아씨라고 하시면은 전국에 많아.
음,
유튜브에 작은 아씨를 쳤는데 다른 작은 아씨들이 많아.
예, 예, 예.
그러면은 거기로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뭐뭐한 작은 아씨, 어떤 작은 아씨 앞에 설명을 붙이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붙여야 되죠?
뭐가 좋을까요?
그래서 그건 생각을 안 해봤는데.
가양동 작은 아씨?
아, 가양댁?
<laughs> 가양댁? 뭐라고 하지?
그러니까요.
대전 작은 아씨? 대전에는 작은 아씨가 많지는 않은가?
없어요.
그쵸?
예, 예.
그걸 선점하셔도 좋죠.
아, 음, 예, 알겠습니다.
대전 작은 아씨. 네. 앞으로 유튜브 무조건 하시고요.
아, 예.
네. 그리고 유튜브 찍으실 때마다 저도 놀러 와가지고 하나씩 또 찍고 가겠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걸 이제 합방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선생님 찍을 때 옆에 묻어서 같이 찍는 거.
<laughs> 그게 합방이에요?
<laughs> 네, 합방, 우리 합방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런 것도 서로 하고 재미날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아, 예. 즐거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런 수요가 있는 게 뭐냐면 제가 그때 인형을 하나 제 걸 만들었다고 했을 때 다들 뭐라 하셨냐면 내 것도 만들어줘.
네, 예, 예.
그러니까 저를 닮은 그거를 하고 달고 다녔거든요.
어, 어. 네, 예, 예.
거의 휴대폰에 들고 다닌다는 식으로 거의 데리고 다녔었어요, <laughs> 인형을. 그러니까 요만 했었거든요. 너무 뭘 그렇게 큰 걸 갖고 다녀.
어,
근데 보여주고 싶은 거지 자꾸.
그렇죠.
데리고 다니고.
가방은 항상 소지할 수 있지만 인형은 그게 안 되는데 자랑을 하고 싶으니까.
맞아요. 자랑은 하고 싶으니까 막 괜히 막 이렇게 붙이고 다니고 <laughs> 들고 다니고 가방에 괜히 넣고 다니고 했더니 머리가 이렇게 자꾸 누워있는 거예요.
<laughs> 아, 예. 네네. 아,
그런데 본인들을 닮은 인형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비싸게 받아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본인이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은요, 본인은 닮으려면은 본인이 만들어야 닮아지는데.
그죠? 그래. 힘들어. 다 해드리기가. <laughs> 얼마나 힘들게 내가 만든 건데, 야, 내 것도 만들어줘. 이렇게 한마디로 하시면은.
아, 그러면은 이제 저기 그 사례비가 있어요. 수고.
그쵸. 이렇게 막 견적이 들어가는 거지.
그렇죠. <laughs>
<laughs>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서 기간은 얼마나 걸립니다.
맞아요.
그런 주문을 저희가 받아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비싸게 받는 거지.
아,
365만 원.
<laughs> 꿈만 같습니다.
<laughs> 막 실제로는 36,500원에 해달라고 한다고 사람들이 자꾸.
아,
아무튼 자주자주 뵙겠고요. 오늘 이따가 정식 촬영은 떨으실 겁니까?
네.
안 떨으실 겁니까? 이제 안 떨리겠죠?
글쎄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자연스러워서. <laughs>
이게 자기적인 거를 엄청 떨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마무리 발언 혼자 해보십시오, 선생님. 마칩니다. 이거를.
네네.
네, 자, 오늘 요걸 해봤는데요. 유튜브를 할 때 중요한 거는 마무리할 때 이 영상은 어떤 영상이었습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보십시오. 연습. 큐. 저기를 보시고 폴카님들을 보시고. <laughs> 그분이 아니야. 방금 그분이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가셨어?
아우,
지금 큰 카메라가 오고 있는데 어떡하시려고요? 하십시오.
아, 오늘 신생아 대바늘 모자뜨기를 할 것이고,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코를 안 빠뜨리게 잘 이렇게 주의 깊게 하셔야 되고요. 오늘은 쉽게 제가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폴카님들 지금까지 누구였습니다.
작은 아씨들 공방의 작은 아씨 박정아였습니다.
네, 저는 버라이어티 폴카 언니 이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뿅뿅.
아, 네.
<laughs> 힘들죠? 아이고 힘들다.